자 리에 물 기를 먼저 만들 고있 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땅이 바짝 마르니까 제일 먼저 소금이 올라오는 걸볼수 있죠 지금부터는 소금과의 전쟁입니다 아 약도 올라오네요 아 약도 올라와 다시 벗겨 보는데요 아 긴장된 순간입니다

역시, 우리 알리오야. 알리오, 맥스! やハハハハ ala sedang di prepare pour entrer dans ah. Pépinière. voilà mata de football toujours <laughs> di ni kawas ya oui. voilà le patiakh tu ko do ndokh ma nak Saya mau Lagi yang ada di belakang. Ini ke pipinya, modul. ya eh, eh, janganlah. kalau macam ini? Tiba tiba ada, ada, ada,

Ya no este.

बाइक 모래 폭풍이 어제보다 더 심하게 부네요. 그래서 일단 빨리 작업을 끝내고 안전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아, 여러분, 그 상토를 얘기하자면, 제가 어저께 보여드린 게 경량 상토입니다. 경량 상토. 과거에는 이제 상토가 굉장히 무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상자, 한 상자를 들면 이게 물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무겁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경량상토가 나오면서, 음, 아주 가벼워졌죠. 마침, 어, 경량상토를 개발하신 분이 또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어, 그분이 고맙게도, 이게 상토가 오래되면, 어, 안쪽에 유기물 함량의 변형이 일어나서, 어, 물 흡습이 어렵다. 물을 잘 빨아들이지 못한다. 그런 문제점이 있다라고 정말 그 솔직하게 글을 남겨주셨고 그리고 또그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아주 노력하고 있다 라고 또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직접 경향 상토를 개발하신 분께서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아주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육묘 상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게 육묘 상자인데요. 크기는 어, 간단합니다. 이쪽 짧은 면이 30cm, 어, 긴 면이 60cm고요. 과거의 육묘상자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지금 나 있잖아요. 이게 토양과 물을, 물도 왔다 갔다 하고, 어, 뿌리도 이쪽으로 뻗어서 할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과거의 어, 육묘상자는 여기 구멍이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구멍이 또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거의 모든 면에 구멍이 뚫어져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마치 상토를 부으면 이 상토가 큰 구멍으로 자꾸 빠져나가기도 해요. 그래서 옛날에 파종할 때는 이 밑에다가 신문지를 깔고 상토를, 어, 놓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나중에 개발된 게 바로 이겁니다 구멍 사이즈는 아주 크게, 참, 구멍 사이즈는 아주 작게 줄이고요. 그리고 구멍의 개수도 엄청나게 줄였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리고 또 이것보다 더 뒤에 놓은 상자가 있는데요. 거기는 또 이것보다 구멍이 더 적어요. 구멍 개수가 더 적은 그런 6, 6 상자까지 나왔습니다. 구멍의 크기를 왜 자꾸 줄여 나가느냐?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게 모자리에 있을 때 만약에 구멍이 크면 여기 밑에 있는 구멍 속으로 뿌리가 나와요. 뿌리가 나오면 여기에서 뿌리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토양하고 흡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뿌리가 토양을 확 물고 있기 때문에 이한 상자를 나중에 본론으로 옮길 때 상자 떼기가 엄청 힘이 듭니다. 이게 뗄 수가 없어요. 뿌리가 확 물고 있어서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뭐 사벌 넣어가지고 이걸 뿌리를 절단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가는 철사를 넣어서 이 쪽으로 쭉 나가면서 뿌리부터 절대 절단해야 이걸 들 수가 있어요. 그런 어려운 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멍을 작게 해놓으면 뿌리가 쉽게 이쪽으로 나갈 수가 없겠죠. 뿌리가 나가는 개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상자 떼기 할때 아주 쉽게 뗄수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편한 모 상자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름도 이제 우리가 편한 모 상자라고 일을 하기 아주 편하다 그래서, 편한 모 상자라고 붙여서 이 상품이 출시하게 되었죠. 이, 이 상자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잘 만들었고요. 누가 이걸 아이디어 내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음, 굉장히 좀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이제 보니까, 아, 여기 있네요. 나라산업에서 만들었고, 특허번호까지 있습니다. 특허번호 제411726호, 의장등록제 3, 3, 6, 2, 8, 6, 호 아, 이렇게 해놨군요. 어, 이 상자가 만들면서 농가의 일손을 많이 들어주게 되었죠. 이야, 진짜 오늘 바람은 전하게 붑니다. 아, 우리의 전사 알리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알베올, 응, 두, 들어와 까트르 센크. 이시몇 대, 몇 대, 몇 대? ウォトサー、ウォトサー、チュースカイシー、プュースカイシー、セパイシー、パウンチュースカイシー、パフェアプセプセプセ、プセプセ、ツエチミト、ウォトアンクレ、オプロセ、ツエチミト、ウォトアンクレ、アンレベ、コブレロ。 네, 베트남, 싸, 볶음도를 좋아하죠? 이씨, 망제, 망제. 동구, 사꼬부레로 응? 생구주루. 응? 땅땅 생구주루, 꼬부레로 워터 레벨, 워터. 세파볶음. 세파볶음. 바스크, 워터. 워터, 이씨. 응? 지하비. 이씨? 응? 바스크, 이씨, 워터. 안그래 이씨. 컴플릭, 워터, 워터, 워터 앙트레 워터 앙트있으 동국, 빠, 빠, 있으니. 쌤아! 아 아, 당분간은 새 피해 때문에 <laughs> 그, 부지포를 덮어놓고요. 어, 한 3, 4일 뒤에 제가 한 2cm 정도만 자라면 부직포를 제거를 할 겁니다. 여기는 워낙, 어, 뜨겁기 때문에 바로 노즈에서 키워도 아무, 음, 해를 입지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는 이렇게 부직포를 거의 한 15일에서 15일 정도까지 씌워 놓는데요. 여기는 한 3, 4일만 씌워 놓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벼 종자들. 내가 없더라도 잘 커야 된다. 아. 잘 커야 된다. 어, 조금만. 조그마한... 예. 뭐야, 이게? 뭐 암람도 예쁘네. 운게 하나 달렸는데요 우와, 이... 아, 이게 이야 아, 물 전용 가방이구나. 빵도 있고. 아, 굉장히 굉장히 귀여워요. 이렇게 물을 아, 이렇게 물을 빼는구나. 이더 <laughs> <laughs> <더부, 더부, 더부. 웃음> <laughs> 아... 야, 이, 이게 물전용 물 가방이네. 어. <laughs> 어 <laughs> <두루, 두루. 웃음> <laughs> 아... <laughs> 야이동치가 굉장히 큰데, 조그마이가. 아, 뚫어내뚫어내 와, 멋있다. 이런 가방이 있었네요. 물은 내기면. <목소리> 아, 세봉 s o m 아, 세 뭐야, 이거. 뭐가, 쪼, 렁 쪼, 렁 그래? 야 사. 사 Mb. Mb. Yeah. 아... 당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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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usez ah. Faites-le bon, hein? <laughs> <laughs>